조금 이제 신당도 이제 육당 쪽으로 이제 일반인들은 그렇게 말하면 모르시겠지만 제가 이제 장군님 쪽으로 봐두시면서 제가 이제 신장님 뭐 갈세투도 들어오고 맞아 이랬었어요. 아무튼 이제 다 말하면 일반인이 알지를 못해. 제가 이제 이 정도로 얘기하는데, 그러면서 제가 이제 꿈에 제가 한양굿을 하는 사람이에요. 아시죠? 제가 이제 한, 그래, 그래서 그게 이제 포인트 됐던 거죠. 왜 이북에서 왔는데 이북굿을 안 하냐. 이제 이러면 늘 듣던 얘긴데 드디어 시각이 왔나 봐. 오늘 말씀드릴 건데 어느 날 갑자기 꿈을 꿨어요, 제가. 근데 이제 저도 뭐 이북굿에 대해서는 모르니까 뭘 영어 자체를 하기가 어려워. 빨간 우대를 입으면 산신 우대 아니겠어요? 근데 이제 마, 맞는 것 같고요. 이렇게 이제 산신 할아버지 뭐 같은 모자를 쓰긴 했지만 이렇게 이제 그런 뭐라고 하지? 아무튼 그걸 썼더라고요. 야, 제가 밤새 꿈을 꿨는데 이북 장단 있죠? 쿵딱쿵딱쿵딱쿵딱 이북 장단이 굉장히 빨라요. 선생님이랑 아시는지 몰라도 온밤을 꿈을 꿨어요. 이제 막 이 장고를 제가 막 그 맞춰가지고 제가 막 그 산신우 데리고 막 돌더라고요. 제가 웬일이야, 나 이북굿을 해야 되나? <laughs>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뭐지? 한양굿을 하니까 그럼 이북굿도 좀 해야 되나? 이제 이렇게 나름대로 생각을 했어요. 이제 전환해서 받아보기 전이죠. 뭐 우리는 그 어떤 변화가 있으면 저희는 또 할아버지 내 이제 전환 신령님들한테 기도를 받아서 학답을 받고 마무리를 짓고 이런 건 당연한 거죠. 이게 이 나, 나랑 같은 고향 분들이 갑자기 손님으로 터져버렸어요. 제가 아 놀랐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제가 이제 제자가 돼서 같은 고향 분들을 저희 신도로 맞아본 거는 한 세 명 정도밖에 안 됐었어요. 근데 저랑 같은 계기에 오신 분들은 아니고요. 폭 늦게 오시던가 엄청나게 마, 빨리 오시던가 저랑 보다가 저를 알 수가 없었던 분들인 거죠. 근데 이제 어느 순간 갑자기, 갑자기 대박이 났어요. 갑자기 대박이 났어요. 갑자기. 그러면서 지금 현재까지도 그냥 같은 고향 분들 점을 보고 같은 고향 분들 뭐 제를 지내주고 풀어드릴 거 풀어드리고 지금 이런 입장인데 그때 그 꿈이었어요. 난 또 이렇게 또 이제 이북 같은 고향 신도님들 만나서 계속 점 보고 일을 이렇게 할 줄 풀어드리고 할 줄 몰랐어요. 갑자기 이제 그렇게 된 거죠. 그래가지고 그 꿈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좀 많은 변화도 있었고 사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못 보신 분들도 많고 돌아가신 거에 대한 생사 여부를 모르는 분들이 우선 첫째 많을 거잖아요. 그다음에 또 온 생사 여부를 뭐 안다고 한들 고향을 이미 떠나온 뒤 이후에 그분들이 출발을 하고 나서 없은 다음에 돌아가셨던 부모님들도 계시고 할아버지 할머니 형제 이런 분들이 계셨을 거니까는 언제 한번 돌아가신 장례식장을 가본 적도 없고 좋은 길을 가라고 바래드신, 바래주신 적도 없고 정말 보고 싶어도 못 보는 입장이잖아요. 그죠? 그분들이야말로 저는 저랑 같은 분들 뭐 저는 워낙에 많이 하니까 저는 워낙에 그 못 뵀던 안타까움, 내 아빠의 묘에 갈 수 없었던 진짜 하는 게 아니라 전 고통이에요. 아버지의 묘에 가서 아버지 묘 봉분을 이렇게 손으로 만져볼 수 없다는 것이 저한테는 완전 최악이에요. 정말 정말 내 뒤를 건너서 어느 후배분들이 있다면 우리 아버지 묘의 앞에 있는 흙을 요만큼 좀, 그러니까 그것이 허용이 돼서 입국이 된다면 입국이 된다면 아버지 묘에 있는 흙이라도 요만큼 좀 갖다 주면 제가 <laughs> 많은 돈을 투자를 해서라도 그 흙을 받고 싶은 마음이에요. 근데 그런 마음이 있다면은 나랑 같은 고향이, 고향의, 고향 분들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할 일이 많다고 저는 봤었단 말이에요. 근데 또 그런 것도 많더라고요. 조상이 앞에 서는 것도 많았고 실제예요. 보고 싶은 사람을 못 보면 만약에 아빠가 돌아갔어요. 근데 다 곁에 있는데 뭐 같이 잘 먹고 잘 살지는 못해도 같은 데 있는데 이 자식만 눈에 밟혀. 예를 들어 막내딸이 없어요. 눈에 밟힐 거잖아요. 그죠? 그럼 한이 안 돼요? 그 자식을 못 보고 아빠 눈을 감으셨잖아요. 그렇더라고요. 근데 꼭 실리더라고요. 꼭 점사를 볼 때 그 집 조상님께서 얘기를 일르셔요. 꼭 앞에 실린다고요. 예. 그래서 요즘에는 그런 <laughs> 스토리가 저한테 있어서 긍지스럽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웃기기도 하고 <laughs> 이제 그런 쪽으로 해서 아마 소문이 났겠죠. 야, 희한하다, 이제 웬일이야, 이제 이런 게 이제 막 그런 거 있죠. 제가 집들도 다 같은 이 제자님하고 같은 사람들을 보니까 이제 그렇게 말이 났던 것 같아요. 맞아요. 요즘에 지금 그러고 있어요, 제가. 그래서 신령님이 계신다 안 계신다 이런 걸 논할 필요가 없고 진짜 참 전한 신령님들한테 감사하고 또 이렇게 어느 순간 또 이렇게 연을 지어가지고 그러더라. 참 그렇게 마음을 달래고 이렇게 달래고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의지를 해주시는, 저한테 의지를 해주시는 분들한테도 참 고맙고 한 거죠, 제가. 요즘은 그렇게 살고 있어요. 이북굿도 배우고 싶어요. 개인적으로. 한양굿도 하고 이북굿도 하고 싶어요. 저는 그래요. 그래서 조금 이제 우리 이북굿은 조금 이제 좀 더 리얼해 보이잖아요. 파워가 있어 보이는 건 사실이에요. 눈으로 봤을 때는.
그러니까 또 파워 있게 좀 이렇게 밀고 나가야 될 또 제갓집들 같은 거 그렇게 해드리고 점잖게 또 이렇게 한양굿을 이렇게 좀 해서 하고 싶은 지금 생각이 있어서 기도를 지금 더 받아보고 있어요. 할아버지 나 재주를 배울, 저는 굿은 무조건 재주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리고 또 그걸 과정이고 꼭 신령님 우리 만신령님들을 잘 확실하게 놀아드리면서 또 다 풀어드릴까 하고 신령님 또 우상을 다 입고 진짜 신령님 전에서 깍듯이 하고 해야 되니까 어떤 과정, 우리 뭐 신장님이다 뭐 이러면 신장님 우대를 딱 입고 신장님 거리를 하면서 다 있잖아요. 종목종목. 그러다 보니까 뭐 이북 굿이면 어떻고 한양 굿이면 어떻고 내 신령님들 저, 저는 이 개념은 또 이래요. 뭐 어찌하나 저 개인적인 다 이게 견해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나중에는 같이 이것도 배워 이 재주도 배우고 싶은 생각이에요. 앞으로 이제 어떻게 될지 그때 만약에 배우고 나면 제가 또 할 얘기가 있겠죠. 아, 이북굿은 이렇더라. 한양굿하고 차이가 이렇더라. 저 이런 거는 더 좋더라. 진짜 이북굿 장단을 제가 꿈에서 들어 너무 재밌었어요. 저. 야, 그렇게 신날 수가 없어요. 쿵닥쿵닥쿵닥 그 장단이 맞는지는 몰라도 제가 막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막 돌더라니까요. 야, 진짜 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열심히 해야지.